안녕하세요. 이상원 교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다른 종교에도 십계명과 비슷한 법이 있다던데요 입니다. 이 주제는 청소년 미래 세대의 고민 2, 7부 우상숭배 타종교 2단 12개 주제 중에서 10번째 주제입니다. 이런 질문이 제시되었습니다. 학교에서 선생님께 고대 이집트의 아톤이라는 태양신에 대해 들었는데요. 그 신이 내린 법이 성경에 나오는 십계명과 아주 비슷하더라고요. 아톤의 법은 십계명이 나오기 80년 전부터 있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네, 이 질문에 대한 저의 답변입니다. 우리 친구의 의문은 성경 안에 있는 십계명과 비슷한 도덕법이 어떻게 성경보다 더 빠른 시기에 이방 문화에 등장할 수 있느냐 하는 의문인데요. 이 질문을 좀 더 일반화시켜서 말한다면 다른 종교에 성경보다 더 일찍 도덕법이 등장했고 성경보다 더 일찍 신을 경배한 증거들이 있다면 기독교는 다른 종교들보다 열등한 것이 아니냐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돼요. 이 질문에 대해 어렵지 않게 답변할 수 있어요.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로마서 2장 14절과 15절에 있어요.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여러분, 이 본문을 이해하기가 매우 어렵지요? 이해하기 어려운 만큼 매우 중요한 본문이에요.
지금부터 제가 이 본문의 뜻을 설명해 볼게요. 이 본문은 율법 없는 이방인이라는 말로 시작돼요. 여기서 말하는 율법은 십계명을 가리키는 거예요. 따라서 율법 없는 이방인은 성경에 있는 십계명을 읽어본 일이 없는 이방인을 가리키지요. 그런데 십계명을 읽어본 일이 없는 이방인들도 율법의 일을 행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상하게도 이방인들은 십계명을 읽어본 일이 없는데도 십계명이 말하는 것과 비슷한 방법으로 사는 것이 바른 삶의 길이라는 사실을 아는 경우가 많아요. 십계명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명령이 있어요. 그런데 십계명을 읽어본 일이 없는 사람들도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사람의 바른 도리라는 것을 다 알고 있어요. 십계명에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이 있어요. 그런데 십계명을 읽어본 일이 없는 사람도 사람을 죽이는 것이 나쁜 일이라는 것을 잘 알지요. 다른 계명들도 마찬가지죠. 즉, 우리 친구가 알게 된 아톤신을 숭배하는 종교만이 아니라 사실은 거의 모든 나라의 모든 사람이 십계명을 몰라도 대체로 비슷한 계명들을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방인들은 도대체 누구로부터 이런 것들을 알게 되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로마서 2장 15절은 두 개의 용어를 이용하여 답변하고 있어요. 하나는 양심이고 다른 하나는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도덕법을 주셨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마음속에 도덕 법칙을 심어 놓으셨는데 사람마다 양심을 통해 이것을 찾아내는 것이죠.
누구나 가슴에 손을 얹고 잘 생각해 보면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른 삶의 길인지 알 수 있다는 뜻이에요. 따라서 사람들은 성경의 십계명을 알기 이전에 이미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바른 삶을 사는가를 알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의 마음에 이 도덕 법칙을 이미 심어 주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마음에 심겨 있는 도덕 법칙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을 수 있었고 사람과의 관계도 자연과의 관계도 잘 맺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범하자 하나님이 마음에 심어두신 도덕 법칙이 많이 손상된 거예요. 그리고 이 도덕 법칙을 찾아내는 양심의 기능도 흐려져서 제 역할을 할 수 없게 되어버린 것이죠. 그 결과 죄로 인해서 흐려진 마음의 도덕법과 무뎌진 양심을 가지고는 바르게 살기가 힘들어졌어요. 이제 흐려진 마음의 도덕법을 대신할 새로운 법이 필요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흐려진 마음의 도덕법보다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담고 있는 도덕법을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십계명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의 도덕법이 십계명보다 먼저 있었던 거죠. 그러면 모든 인류의 마음속에 있는 마음의 도덕법과 십계명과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이 두 가지 법은 전혀 다른 내용을 가진 것이 아니에요. 같은 내용인데 마음의 도덕법은 양심이 찾을 수 없을 만큼 많이 흐려지고 손상되었지만 십계명은 흐려짐이 없이 명료하게 기록되어 있다는 점에 차이가 있어요. 십계명은 10개의 계명으로 이루어져 있죠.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바르게 행동하는 법을 기록하고 있어요. 5계명부터 10번째 계명까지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바르게 행동하는 법을 기록하고 있어요.
제가 앞에서 마음의 도덕법과 십계명이 비슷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몇 가지 예를 들었지요. 이 계명들은 모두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다룬 5계명부터 10번째 계명까지를 예로 든 거예요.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다룬 부분에서는 내용이 매우 비슷해요. 다만 마음의 도덕법은 때도 많이 묻고 내용도 손상된 반면에 십계명은 틀림이 없이 아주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사람들 마음속에 심어 놓으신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다룬 법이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룬 법보다 심각하게 손상이 되어서 십계명에 있는 1계명부터 4계명까지의 내용과는 많이 차이가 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1계명은 하나님 한 분만 섬기라고 했는데 사람들은 수많은 종류의 신을 섬기고 있어요. 2계명은 하나님을 형상화하지 말라고 했는데 사람들은 신상을 만들어 놓고 섬기는 경우가 많아요. 4계명은 일주일에 하루는 안식하고 쉬면서 예배 드리라고 했어요. 일주일에 한 번 쉬는 것은 많은 문화권에서 나타나는데 쉬면서 예배 드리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왜 그럴까요? 마음의 도덕법이 많이 흐려졌기 때문이에요. 정리하자면 하나님이 심어놓으신 마음의 도덕법을 통해 사람들은 누구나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예배하게 되어 있고 도덕적으로 바른 삶을 살도록 만들어졌던 거예요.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에 있는 도덕법이 무뎌지다 보니 하나님을 찾는 마음의 법칙을 잃어버리게 되고 또 사람들 사이에서 양심적으로 바르게 살아가는 것 또한 멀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각자 마음의 법을 잊지 않고 지키도록 율법을 기록해서 만들어 주신 것이죠.
한편 모세의 법보다 더 일찍 등장한 이방법 가운데 바빌로니아의 어느 왕이 만든 함무라비 법전이라는 유명한 법전이 있어요. 많은 사람이 함무라비 법전이 모세의 법보다 먼저 등장했기 때문에 모세의 율법은 함무라비 법전을 보고 만든 것이라고 주장해요. 그러나 이 학설은 매우 잘못된 거예요. 모세의 율법과 함무라비 법전이 비슷한 내용을 담고 있는 것 같지만 중요한 부분에서 내용의 질이 너무나 차이가 나요. 예를 들어서 함무라비 법전은 사회를 귀족, 평민, 노예의 세 계급으로 나눈 다음에 평민들에게는 땅을 갖지 못하게 규정하고 있어요. 그러나 모세의 율법은 사람을 계급으로 나누지 않았어요. 그리고 평민들이 땅을 소유할 수 있도록 했어요. 또 함무라비 법전은 거짓으로 다른 사람을 헐뜯는 무고죄를 범하거나 도둑질을 하면 사형을 선고하고 있지만 모세의 율법은 이와 같은 죄를 범한 사람들에게 사형을 선고하라고 말하지 않아요. 즉 함무라비 법전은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심어두신 마음의 법에 기초하여 사람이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나 모세의 법은 함무라비 법전을 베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직접 말씀하신 것을 모세가 받은 것이죠. 자, 이제 아톤 신이 준 법이 왜 십계명과 내용이 비슷할 수 있는지 이해가 되나요? 감사합니다.